지금이니! 하지만 저는 다른 커브를 가겠습니다, 여러분. 확실하게 이길 수 있다? 이거는 못 참지. 한 턴만 참으면, 한 턴만 참으면 체력이 남아요. 우후! 이걸로 무조건 삼 라운드까지 체력 백으로 갈 수 있으면은 아주 좋을 것 같네요. 다음 턴 영능 쓰고 다음 턴 엎치고 뭐 이러면 되겠다. 딸.
지금 지게 로봇을 배치합니다.
이 원이지. 다음 턴 업 삼, 이, 오에 이, 칠, 사, 하나 살 수 있네? 아! 아, 엎쳤어, 엎쳤어, 엎쳤어. 일단 이 라운드 체력을 아꼈다. 체력 십이 정도 아낀 겁니다. 삼 라운드 이후, 그러니까 사 라운드 이후에 한 대 맞은 거랑 같은 값이라서 이 커브도 괜찮잖아. 이 커브도 괜찮아. 거기다가 이 심연의 감시자에 가스를 한번 투자를 해서 황금광부를 볼 수 있다? 이거 엄청난 스노우볼 굴러갈 수 있거든요. 이렇게 심감 나오면은 진짜 갈만해. 이길 수 있으면. 하. 황금! 나 강림. 지져버리겠다. 화장실 좀. 커피를 마시고 각성을 해버려가지고 광부를 뽑아버렸구나. 치러버렸어. 딸깍 딸깍.
지금 지게 로봇을 배치합니다.
이십삼 스택 온. 욕심만 참으면. 근데 뭐가 해야 되지? 이십삼 스택입니다. 골드는 아니에요. 칠 원밖에 더 안 준다. 아, 여기 우공이었네?
드라켄이라서 근데 아니 아니 지게로봇이라서 사십팔 괜찮음. 뭐? 이 고얀 놈 같으니라고. 근데 아바투르 화염방사병이라 음 영능 쓰고 바로 발견한 것 같은데 이거 내가 해봤거든? 한 세 개까지는 해놓고 하는 게 안정적이던데. 이러면은 요걸로 간다 치면은 이 턴, 삼 턴 안에 승천 다 찾아야 되거든? 쉽, 쉽지 않습니다. 이거. 아, 뽑아놓고 졌어요.
업그레이드 완료.
음.
군단이 생겨난다.
음. 드라군 화염차라. 마린 없지? 일단 프로토스 기술은 남는 거. 어? 설마? 아, <laughs> 안 돼! 제발! 이겨야 한다! 아! 아, 일, 한 끗 차이. 아, 한 끗 차이. 아, 이거 이겼으면은 대박인 건데.
지금 지게 로봇을 배치합니다.
이십사. 이러면은 얼마야? 사십, 사십칠, 사십팔, 사십팔? 이건 사십팔 하라는 기지다. 사십팔 하러 가자. 사십팔 스택. 십육 원입니다. 다음 턴. 그럼 십팔 원이지. 엎치고 십이 원이네. 엎치고 십오 원이면 사면 되겠다. 체력 괜찮아 아직. 꼴등은 아님. 저거는 심연의 감시자가 아닙니다. 자본주의라는 이름의 괴물입니다. 저 녀석의 이름은 자본주의야. 아, 이게 오래 깔렸네. <clears throat> 오십오 체력. 아직도 많아. 쟤보다.
업그레이드 완료.
음.
부름에 응하리라. 우리는 정령 원하는 바를
일단 집어. 체력 보존해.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음, 다음 턴이 영능 누르기 최적의 타이밍은 맞긴 해. 아, 근데 이거 뭐지 얘는? 휴먼인데 안 넣어놨네. 이거 이길 수 있으면은 제발. 오! 이기나? 이기나? 아, 잠깐만. 아, 제발. 삼십 초 동안 쳐맞는데 이거. 아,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오, 그래 그래. 덜 맞아 덜 맞아 덜 맞아. 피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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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살았다 살았다. 예, 아, 살았다. 아, 후.
소환 완료.
쉽지 않음.
지금 지게로봇을 배치합니다.
삼십칠. 하나만 팔면은 팔십육. 황강? 황강 아직 괜찮아. 아, 팔아도 돼. 어, 하나, 하나 더 팔았어야 됐네. 사소합니다. 아직 두 대 더 맞을 수 있다. 아닌가? 근데 여기서 트럭 맞을 것 같죠? 근데 이거 진짜 뭐 해야 되냐? 아, 그거를 하고 싶은데 찾을 수가 있냐가 제일 문제거든? 오랩? 유물.
소환 성공.
와, 여기 다 들어가네.
역시 그 종족.
이 정도면 맞을만해. 아, 근데 이제 덱을 준비할 타이밍이라 이때는 좀 약하거든? 그래서 그럼. 제일 약할 때야. 진짜 잘못 맞으면은 다음 턴에 감. 여기는 애매하다?
이십이.
소환 성공.
오케이.
역시 그 종족.
업그레이드 완료. 우리의 임무는 끝이 없다.
끝났네?
소환 완료. 짠!
영원히
군단이 자라난다. 군단이 자라난다.
오린 시사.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그림자 전사.
소환 완료. 짠!
관제. 피닉스. 관제.
이 주제를 잊지 마.
자, 이제 덱을 구성하고 유물이 한 번 더 찾아봅시다. 암기사팔? 그것도 뭐 괜찮은데 나 저 차원전개는 여왕 먹일 생각이라.
소환 완료. 짠!
잘 가시게 범부여. 자, 다음 턴도 열심히 하파를 해봅시다. <laughs> 존나 쌤. 난 개초딩이야. 딱댐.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아.
나는 영원의 불씨다.
지금 지게로봇을 배치합니다.
오, 나루드. 중날. 배치가 구 분? 오 분도 있으면 좋지. 근데 배치 좀 찾아볼게요. <clears throat> 말라쉬. 야씨.
잘 못 들었습니다.
너는 피닉스 넣고 팔고, 아, 파멸자 넣고.
어? 미친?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목표를 다오.
끝났는데?
하고 싶은 말이라도.
우리는 극
군단이 자라난다.
명령 대기 중.
계속하시죠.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끝내버렸다. 시간이 늘 부족해요, 시간이. 잠깐만. 이거 다음 턴도 열심히 사팔 해야겠는데? 아니 이게 그냥 무지성 사팔이면 또 모르는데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뭐, 뭐 들어왔어?
가라스 아라 너희의 적은 불타리라.
체력이 왜 이래 이거? 뭐지?
말씀해 보십시오.
소환 완료. 짠!
뭐? <laughs> 이 무슨 장막 뭔데?
준비 완료.
아, 죽함. 하늘군주
목표를 다오.
이십칠.
나아단 아툼.
어디로 출동할까요?
이제 이렇게 하고,
군단이 자라난다.
음,
이 주제를 잊지 마라.
이거 차원전기 버려도 되겠는데 이제? 음, 차전 팔고 호위대대만 가져가자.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저거 사실 캐리건 먹이려고 준비한 건데 이러면은 호위대대 먹이는 게 낫겠다 그냥.
좌표를 보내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끝났는데 이제? 음,
소환 완료. 짠!
지금 지게 로봇을 배치합니다.
더 이상 스택을 할 필요는 없고. 어? 잠깐만, 황금?
와우.
깨비.
현재 최대 출력. 우리는 하나다.
군단이 자라난다.
잘 들립니다. 작전이 뭡니까?
아니 씨, 보사가 왜 필요해? 어디 보자.
배신은 곧 죽음이다.
말라시. 아, 말라시 있었구나. 분노 한번 넣어주고. 숫자요? 숫자 하면은 오히려 손 꼬이더라고 나는. 그래서 안 썼어. 아, 이제 이제 딸깍이 의미가 없음 사실. 다 못 써 어차피. 다 못 써. 다 못 써, 다 못 써. 아니, 익숙하지가 않아서 그래. 내가 그걸 익숙하면은 그걸 쓰는데 이거 사십팔 덱 말고는 쓸 일이 없잖아. 그래가지고 그럼.
뭐야. 아, 이 선수 무한다르를 팔아버렸어요. 잘 팔았다. 음. 에잉, 별로다.
배신은 곧 죽음이다.
자, 그러면은 우물이 팔고 수호자 팔고 어디 어디로 들어가지?
대기 중입니다.
삼만 칠천. 여기로 가겠네.
너희의 적은 불타리라. 승리가 기다린다.
그냥 군주나 넣읍시다.
나는 영원의 불씨다.
아이고, 이게 안 떠? 공속이 안 뜨네. 없을? 그냥 의미 없어. 축소, 태은, 화폭. 지원금 안 넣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백십육. 아, 아,
명령.
재밌다. 빠르게 다 죽여버렸다. 십삼 라운드에 끝내버렸네. <laughs> 아, 아, 재밌었습니다.